안녕하세요. 스도쿠 풀이의 풀스입니다. 금일은 스도쿠 클래식 앱에서 마스터 난이도로 42.49%의 플레이어만 풀 수 있었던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대한 문제는 미리 풀어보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어서 커뮤니티 게시판에 사전에 먼저 올리고 있습니다. 먼저 문제를 풀어보시고 나중에 영상 보면서 좀 더 알아가면 좋겠네요. 네, 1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1번에서 보시면 후보수 2개짜리를 넣을 건데요. 아무데도 안 보이네요. 네, 2번 넘어갈게요. 2번에서 보시면은 후보수 2개짜리가 어디 있을까요? 네, 2번에서도 없죠? 3번 가보겠습니다. 3번에서는 하나가 보이네요. 3번 세 번째 칸에서 보시면은 좌측에 2개가 있고요. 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렇죠? 선을 쭉 그으면은 이 자리는 후보수 3번이 못 들어가는 자리고요. 그러면은 유일하게 세 번째 칸에서 후보수 들어가는 자리는 어딜까요? 이 자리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계속 문제를 풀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홉 번째 칸에는 위에 3번이 2개가 있기 때문에 후보수 2개를 이 자리에 넣고요. 이 자리 후보수 2개가 있다는 말은 뭐죠? 둘 중에 하나는 3번이 된다는 얘기죠. 네, 여덟 번째 칸에도 위에 후보수 2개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자리 2개 넣을 수가 있고요. 네 번째 칸에도 보니까 우측에 3번이 2개가 있고 위에 3번이 하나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3번 넣을 수가 있고요. 일곱 번째 칸에는 위에 3번 하나만 있어서 다른 쪽에는 3번 후보수가 5개 들어가는데 헷갈리기 때문에 이 자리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 가보겠습니다. 4번은 첫 번째 칸의 후보수가 우측에 하나 밑에 하나 있습니다. 그렇죠? 이 자리 2개 넣을 수가 있겠고요. 이 자리 2개 넣으면서 두 번째 칸에는 어떻게 될까요? 위에 첫 번째 줄은 안 들어가고 두 번째 줄은 우측에 4번이 있죠? 그러면은 이 자리 그냥 하나 넣어주면 되겠네요. 이 자리 넣으면서 가운데 보이죠? 좌우에 있고 위에 4번이 있으니까 이 자리 4번 넣을 수가 있고요. 이 자리 넣으면서 여덟 번째 칸에 보니까 위에 4번이 있고 우측에 4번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 자리 4번 넣고요. 아까 3번이 2개 있었는데 또 3번이 하나 남았죠? 또 3번 바로 넣을 수 있고요. 네, 마지막 일곱 번째 칸에 4번까지 넣어주고 3번으로 가서 3번에 대한 숫자도 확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쪽에는 아직까지 3번이 2개짜리는 안 보이네요. 네, 5번 가보겠습니다. 네, 5번은 가운데 칸에 하나 넣을 수가 있네요. 좌우에 5번, 위아래 5번이 있죠? 그러면은 이 자리 5번을 넣을 수가 있고요. 다른 칸에는 후보수 2개짜리도 안 보이네요. 6번 가보겠습니다. 여덟 번째 칸에만 이렇게 후보수를 2개를 넣을 수가 있네요.
그렇죠? 네, 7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네, 세 번째 칸에 바로 하나 보이죠? 좌측에 후보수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 7번 넣어주면 되겠고요. 그대로 밑으로 해서 아홉 번째 칸으로 가볼까요? 위에 7번이 두 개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자리 7번, 3번 이렇게 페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이런 자리 또 풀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합니다. 페어를 찾는 거 한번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가운데 자리가 이렇게 후보수 두 개가 들어가고 네 번째 칸에도 보니까 후보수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후보수 두 개를 넣을 수가 있는 자리가 네, 일곱 번째 가로줄에 또 보니까 후보수를 이렇게 넣으면서 네, 여기서 7번 후보수를 삭제할 수 있는 포인트가 보이는데요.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네 번째 줄에 보면은 이렇게 후보수가 두 개가 있고요. 일곱 번째 줄에도 이렇게 후보수가 두 개가 있습니다. 네 번째 줄 네 번째 칸에 있는 이 자리 기준으로 한번 볼까요? 이 자리에서만 생각하면 7번이 되거나 7번이 안 되거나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 예, 7번이 된다면 간단합니다. 그렇죠? 이 자리 말고 다른 자리에서 7번을 삭제하면 되고요. 어디죠? 이 자리, 이 자리가 되겠죠? 자, 7번이 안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포인트에서 찾아가는 게 중요한데요. 자, 7번이 안 된다면은 네 번째 줄에서 후보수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7번이 되겠죠. 이 자리가 7번이 되면 또 다른 자리에서는 7번이 안 됩니다. 그럼 일곱 번째 줄에 있는 후보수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7번이 된다는 말이죠. 이 자리가 7번이 되면 이 자리에서 삭제를 할 수가 있고요. 그렇죠? 자, 정리해보면 처음 자리가 7번이 되거나 7번이 안 되면 이런 링크에 의해서 마지막 자리가 7번이 된다는 말이고요. 둘 중에 하나는 7번이 있다는 말이죠. 그럼 두 자리가 같이 보는 곳에서 후보수를 삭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디가 될까요? 네, 이 자리하고 이 자리가 되겠죠. 이 기술은 X윙 응용 기술로 사시미 X윙 기술이라고 합니다. 사시미 X윙 기술에 대한 추가 설명 및 다양한 예제에 대한 영상은 우측 상단에 링크 참조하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럼 이 자리에서 7번을 삭제하면 유일하게 남는 7번을 이 자리에서 입력할 수가 있고요. 이 자리에서 입력하면서 또 가운데 자리에 또 하나 7번까지 할 수가 있죠. 여덟 번째 칸에 후보수 7번 두 개 넣어줄까요? 위에 7번 두 개 있죠? 자, 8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8번에서는 어디가 있을까요? 첫 번째 칸에 보니까 우측에 8번이 두 개가 있습니다. 8번 이 자리 넣을 수가 있고요. 여섯 번째 칸 가볼까요? 위아래 8번이 있습니다. 8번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고, 가운데 칸에는 이 자리 8번 두 개 들어가죠.
일곱 번째 칸에서는 이 자리가 두 개가 들어가겠네요. 네, 8번에 대한 후보수는 넣어봤고요. 9번 가볼게요. 세 번째 칸에 보니까 좌측에 9번이 하나 있죠? 이 자리 9번 넣어주면 되겠고요. 네, 이 자리 9번 넣으면서 두 번째 칸에 또 9번을 확정할 수가 있겠네요. 선을 쫙 그어주고 밑에 9번이 두 개 있죠? 그러면은 이 자리가 9번을 확정할 수가 있고요. 여섯 번째 칸에는 이 자리가 두 개가 되겠네요. 그리고 네 번째 칸에는 우측에 9번이 두 개 있고 위에 9번 있죠? 그러면은 이 자리가 9번이 되고요. 아홉 번째 칸에서 또 9번 보이네요. 9번 후보수가 이 자리 두 개만 들어갈 수 있죠. 왜냐? 7번, 3번, 7번, 3번 페어가 되기 때문에 7번, 3번 외의 다른 숫자는 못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아홉 번째 칸에 이 자리 9번 넣으면서 여섯 번째 칸에 9번 삭제하고 이 자리를 9번을 확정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은 세 번째 칸까지 9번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1번부터 9번까지 한 턴 돌려봤고요. 네, 여기서 다섯 번째 세로줄이나 아홉 번째 세로줄 후보수 두 개씩 남은 거 있죠? 요렇게 먼저 봐도 되고요. 다시 1번부터 9번까지 한번 다시 더 돌려봐도 되는데 지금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숫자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후보수 두 개짜리 남은 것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세로줄에서 보면 밑에 7번, 3번이 있기 때문에 남은 두 칸이 뭐죠? 1번하고 2번인데 2번이 좌측에 하나 있죠? 그러면은 2번을 이 자리를 하나 넣을 수가 있고요. 이 자리를 하나 넣으면서 다른데 2번 한번 볼까요? 2번 세 번째 칸에 그냥 또 2번 바로 하나 넣을 수가 있죠? 이 자리 2번 넣고요. 두 번째 칸도 보니까 우측에 하나 밑에 하나 있습니다. 그렇죠? 2번 이렇게 넣으면 되겠고요. 가운데 자리 위아래 2번이 있네요. 그러면은 이 자리 2번까지. 그러면 네 번째 칸에도 보이네요. 네 번째 칸 우측에 2번이 두 개 있고 위에 2번이 있습니다. 이 자리 2번 넣어주면 되겠고 마지막 아홉 번째 칸 이 자리 2번 넣으면서 네, 2번에 대한 것들 다 들어갔네요. 이제 1번이죠. 1번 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세로줄에서 이 자리 1번 넣으면 되겠고요. 1번 넣고 나서 다른 데 후보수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가로줄에서 이 자리 두 개 있고요. 두 번째 칸에서 또 보니까 이 자리가 1번, 다섯 번째 세로줄에서 보니까 이 자리 1번, 그리고 네 번째 세로줄에서 1번 이렇게 들어가네요. 네, 다른 한 자리는 뭐죠? 6번이네요. 6번 이렇게 1번, 6번, 1번, 6번, 1번, 6번 자리 넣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또 두 개 남은 게 어딥니까? 또 세 번째 가로줄에서도 6번이 두 개가 있고 여덟 번째 세로줄에서도 6번이 두 개가 있네요. 네 번째 칸에서 보니까 6번이 이 자리가 두 개가 들어가죠. 우측에 하나 밑에 하나 있죠. 그러면은 이 자리가 6번이 안 되고요. 가운데서 보니까 6번을 이 자리를 확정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여덟 번째 칸에도 이 자리 6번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두 번째 칸으로 갈까요? 이 자리도 6번은 들어가죠. 첫 번째 칸 6번 이 자리, 그리고 네 번째 칸까지 6번 들어갈 수 있고, 아홉 번째 칸으로 가면은 7번, 3번 페어가 있고 좌측에 6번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6번, 그리고 세 번째 칸에 6번 넣으면서 6번에 대한 후보수는 전부 다 들어간 것 같죠? 네. 그리고 유일한 후보수 있는 것들 하나씩 보이네요. 5번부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칸에 5번 보이죠? 5번 이 자리 넣어주고요. 아홉 번째 칸에도 보니까 5번 이 자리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번 또 보이죠? 1번 세 번째 칸에 있는 1번, 다섯 번째 세로줄에 있는 1번 이 자리 넣어주고요. 9번도 보이네요. 9번, 7번, 3번 패어 이 자리 유용하게 계속 사용되고 있습니다. 7번, 3번 패어 다른 숫자 못 들어가니까 9번 하나 남은 거 보이죠? 9번 넣어주고요. 네 번째 칸에도 9번 들어가죠? 그럼 또 3번 또 넣을 수 있고 또 8번 또 넣을 수가 있겠네요. 자, 3번부터 가볼게요. 3번 이 자리 3번 넣어주면 되겠고요. 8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8번. 이제 거의 다 문제가 풀릴 것 같은데요. 여덟 번째 칸에서 보니까 1번, 7번인데 우측에 1번이 있죠? 그러면은 1번을 이 자리가 넣을 수가 있고 7번을 이 자리에 넣을 수가 있겠네요. 7번 이 자리 넣으면서 아홉 번째 칸 7번, 3번 또 확정할 수가 있죠. 7번 넣고요. 일곱 번째 칸 7번까지 7번에 대한 것들 다 들어갔고요. 3번까지. 네. 3번 넣어주고 일곱 번째 칸에 보니까 위에 3번 두 개 있고 우측에 3번 두 개 있으면서 이 자리 3번 하면서 3번에 대한 것들 다 들어갔고요. 8번 하나 남았죠? 일곱 번째 칸에 하나 지우면서 자연스럽게 그냥 8번 하나 이 자리 넣고요. 네 번째 칸에도 보니까 이 자리, 여섯 번째 이 자리 넣으면서 8번에 대한 것도 다 들어갔죠? 자, 유일한 후보수 남은 것들 1번 넣어주고요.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까지. 그리고 4번 이 자리, 이 자리. 그리고 5번 이 자리, 이 자리. 9번 넣으면서 금일 스도쿠 마무리 되겠는데요. 문제 초반에 7번에서 사시미 X윙 찾았던 게 풀이의 실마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X윙 기술은 고급으로 레벨업을 위한 필수 기술로서 알아두면 스도쿠 풀이에 도움이 되겠네요. 네, 금일 스도쿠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